안녕하세요. 마음다실의 다솜입니다. 오늘은 두려움을 피하지 않고 그 속에 숨어있는 마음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려 합니다. 편안한 곳에 앉아 이제부터 다솜의 목소리를 따라와 주세요. 편안히 앉아 눈을 감습니다. 들이쉬는 숨마다 고요, 내쉬는 숨마다 놓아줌을 마음속으로 살며시 떠올려 봅니다. 몇 번의 부드러운 호흡만으로도 몸과 마음은 자연스럽게 이 자리에 머물기 시작합니다. 이제 당신의 두려움을 떠올려 봅니다. 멀리서 바라보듯 조용히 가볍게. 두려움은 언제나 아직 오지 않은 순간을 향해 마음이 긴장할 때 찾아옵니다. 확실하지 않은 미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은 그 불확실함을 위협으로 받아들이지요. 그러나 두려움은 단지 나를 괴롭히는 감정만은 아닙니다. 그 안에는 언제나 지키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. 혹시 지금 떠오르는 두려움엔 어떤 마음이 숨어 있을까요? 안전해지고 싶은 마음? 상처받고 싶지 않은 마음? 사랑받고 싶은 마음? 버려질까 두려운 마음? 그 마음들을 억누르지 말고 그저 잠시 바라만 봅니다.
두려움은 적이 아니라 당신의 연약한 마음을 지켜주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. 두려움은 때때로 우리의 깊은 욕구를 비추는 조용한 거울이 됩니다. 그 거울을 외면하면 두려움은 더욱 커지지만 잠시 멈춰 바라보면 두려움은 나를 위협하는 존재가 아니라 나를 이해하는 길잡이가 될 때가 있습니다. 오늘 당신의 두려움 안에는 어떤 욕구가 숨어 있나요? 그 두려움은 당신을 무엇으로부터 지켜주려 하고 있나요? 억누르지 말고 판단하지도 말고 그저 아, 이런 마음이 있었구나 하고 살며시 알아차려 주세요. 당신이 오늘 두려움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며 그 속에 작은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면 당신은 이미 그 두려움을 넘어선 자리에 서서 자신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. 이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쉬어 봅니다. 마음에 남아있는 작은 고요를 느껴보며 천천히 눈을 뜹니다. 이 영상이 다솜의 마음다실에서 당신의 하루를 부드럽게 감싸주기를 바랍니다. 두려움을 들여다보면 때로 그 너머에서 분노가 얼굴을 내밉니다. 상처받은 마음이 자신을 지키기 위해 일어설 때 찾아오는 감정이죠. 다음 이 시간엔 그 분노의 불꽃 속에 숨어있는 마음의 진실을 함께 바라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